얘들아, 수업 시작했어요. 지금 볼 거는 야, 이거 뭐 되게 글이 많이 나와 있지만 진짜 정말 쉬운 얘기예요. 개념, 여기 개념 1과 개념 2를 한꺼번에 설명을 합니다. 뭐, 자, 이거 보지 마세요. 보지 마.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켜놓긴 할게요. 자, 얘들아, 지금 우리가 배울 거는 합집합, 교집합, 서로소수, 여집합, 차집합 이 다섯 가지를 배울 겁니다. 자, 지금 내 다섯 가지 적었는데 얘들의 의미는 뭐냐면 서로 다른 두 개, 아니야, 그냥 두 개의 집합 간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앞에서는 포함 관계만을 배웠죠. 두 개의 집합 사이에. 그렇죠? 그럼 포함되지 않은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가령 이런 거 있죠. 가령 요렇게 집합이 있고 요렇게 두 개의 집합이 이런 식으로 물려 있을 수도 있죠. 맞아요? 이렇게 물려 있는 경우에 만약에 내가 A 집합을 여학생의 집합, B 집합을 안경 쓴 사람의 집합이라고 부릅시다. 어? 야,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애들이 들어가겠니?
안경 쓴 여자.
안경 쓴 여학생이 들어가겠죠. 여기에는 누가 들어갈까요? 여기에는 여학생이 아니잖아. 봐봐. 그쵸? 여학생, 물론 이게 요것도 설명합시다. 자, 요렇게 전체 집합을 이렇게 크게 표현을 해요. 전체 집합은 주로 U로 표현을 합니다. 주로가 아니라 그냥 수학적 기호로 U로 표현을 해요. 그러면 이게 전체 우리 반에 있는 학생이라 칩시다. U가. 그 전체 집합을 부르면, 자, 여기 빨간색 안에는 안경 쓴 여학생이 들어갈 것이고, 여기는 누가 들어가냐면 여학생의 바깥쪽에 있으면 여학생이 아닌 남학생들이 들어가겠죠. 여기 근데 안경은 쓰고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안경 쓴 남학생이 여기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는 안경 안 쓴 여학생이 있을 것이고, 요 바깥쪽에는 안경 안 쓴 남학생이 있겠죠. 맞아요? 내가 이 그림을 보고 그걸 읽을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쵸? 요게 벤 다이어그램을 읽는 가장 기본적인 그런 그 룰인데, 잘 봐. 합집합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합집합은 기호로 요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요. 자, 요거를 컵이라고도 부르는데 얘를 컵, 얘를 캡이라고 불러요. 근데 사실은 그게 정식 수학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그냥 수학 강사들이 간단히 부르려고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정확히는 합집합, 교집합이라 읽어줘야 됩니다. 글쎄 모르겠다. 내가 수학과를 나왔으면 더 자세히 알 텐데 이게 진짜 정식 명칭인지도 몰라요. 뭐 그게 중요하니? 어? 그게 뭐 시험 문제 나와요? 컵과 캡이 정식 공식적인 수학 명칭입니까? 이렇게 문제로 나옵니까? 아니죠. 자, 그래서 이렇게 A 합집합 B를 하면 얘가 의미가 뭐냐면 A랑 B를 합쳐놨다는 뜻이에요.
그림으로 표현하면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요 A랑 B를 합쳐놓은 요 모양, 요 내부를 모두 의미하는 게 바로 A와 B 합집합을 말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나는 얘를 주로 뭐라고 부르냐면 조랭이 떡이라고 부릅니다. 조랭이 떡 알죠? 떡국에 들어가는 그 만드는 거 알지? 밀가루를 반죽해가지고 가운데를 젓가락으로 쭉 밀면은 요런 모양이 나와요. 해봤어요? 해볼 일이 없겠지 당연히. 그렇죠? 조랭이 떡 모양이 바로 합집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얘를 읽을 때는 여학생이거나 또는 안경을 쓴 학생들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또는 이라는 거를 주의하세요. 자, 또는 즉 A이거나 B이면 이 범위 안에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가령 우리가 대학교로 간다고 칩시다. 그럼 A 조건이 뭐 수학 3등급이야. B 조건은 영어 3등급이에요. 3등급 이내에 들어올 것. 그렇죠? 그럼 수학을 3등급 이내에 들어온 애들이랑 영어를 3등급 이내에 들어온 애들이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죠. 이 가운데 교집합은 뭐예요? 둘 다 3등급 내로 들어온 친구들이죠. 맞아요. 그럼 만약에 합격 조건이 어떤 대학에 합격할 조건이 A와 B 합집합입니다 라고 하면 난 어떻게 인식하면 돼요? 수학 또는 영어를 둘 중에 아무거나 한 놈만 3등급 이내로 들어왔으면 난 합격인 거예요. 맞아요? 또는 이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데 수학은 3등급 내에 들어왔지만 영어는 3등급 바깥인 애들인 거죠. 맞아요? 근데 합격이잖아. 됩니까? 그럼 만약에 A 교집합 B는 이렇게 캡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얘는 의미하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중간에 같이 겹치는 애들을 말해요. 그렇죠? 얘는 의미하는 게 A이면서 B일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따라서 여학생이면서 안경을 쓴 학생을 여기 파란색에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수학적으로. 자, 그리고 서로소라는 걸 배울 건데 서로소는 두 개의 집합이 전혀 만나지 않는 이런 케이스를 가리켜서 두 개의 집합은 서로소 관계에 있다라고 말해요. 즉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가령 이게 뭐 여학생이고 요게 남학생이면 요 두 개의 관계는 서로소 관계가 되겠죠? 그렇죠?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마. 막 무슨 성전환 이런 얘기하지 말고. 그렇죠? 그냥 DNA적으로 야 성전환 수술을 해도 DNA상으로는 남성으로 뜨죠? 맞아요? 그럼 생물학 시간 안 배웠어요? 피를 뽑아가지고 염색체가 있잖아. XXXY잖아. 그렇죠? 그거 DNA를 바꿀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겹치지 않는 두 개의 집합의 관계를 가리켜서 서로소라고 부릅니다. 다음, 뭐 이거 설명 끝났죠? 여집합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수학적 기호는 이렇게 써요.
A 위에다가 오른쪽 위에 C라는 이런 기호를 붙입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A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A가 아닌 것들. 즉 여기서는 여학생이 아닌 나머지 모든 영역을 가리켜서 여집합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그림으로 얘가 전체 집합이면 여기에 A가 있잖아? 그럼 이 바깥쪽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알겠죠? 자, 그리고 차집합이 중요한데 뭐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차집합에서 많이 헷갈려요. 차집합은 잘 봐요. 처음에 이해를 잘하세요. A랑 B가 이렇게 있으면 A 빼기 B라고 표현을 우리가 합니다. A 빼기 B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A라는 집합에서 B만큼 호빵을 확 씹어먹 <laughs> 뭐라고 해야 돼? 파먹으란 뜻이에요. A라는 놈이 이미 있는데 B만큼을 파먹어봐 라는 게 차집합이에요. 그럼 어디를 의미하겠어요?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맞잖아. A에서 B만큼을 파먹었다고. 요게 A 빼기 B를 적으면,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단, 이 차집합이 내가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있어요. 차집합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들이 있는데 나중에 우리가 이 바로 뒤에서 이제 집합의 연산이라는 걸 할 건데 사실은 A 빼기 B라는 놈은 정확한 집합 기호로서의 표현 아니에요. 집합은 이렇게 여집합, 교집합, 합집합으로 표현을 해내야지 그게 정확한 집합의 연산이 되거든요. 그렇죠? 얘는 살짝 약간 야매 느낌이랄까? 이해하기 쉬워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참고로 얘들아, A 플러스 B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아예. 아예 없습니다. 생각도 하지 마세요. 자, A 빼기 B를 내가 그러면 요 합집합, 교집합, 여집합의 기호를 통해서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럼 내가 얘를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자, 요 영역을 말하는 거라며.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A이면서 B의 바깥쪽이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죠. 맞아요? A이긴 한데 B의 바깥쪽이다라고 내가 얘를 이해할 수 있죠. 그러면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A와 B의 바깥쪽이 겹치는 부분. 이렇게 식을 바꿔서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됩니까? A인데 B의 바깥쪽과 겹치는 부분이라고 얘를 이렇게 식 조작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게 처음에 살짝 너희들이 힘들어하는데 몇 번 그림을 그려서 적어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딱 10번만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그렇죠? 10번 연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문제 풀면서 이게 나올 때마다 이걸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이 그림이 나오려면 아, B의 바깥쪽이면서 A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자꾸 해버릇하면 금방 이해가 될 거예요. 문제 바로 봅시다.